잠언 십팔 장 십삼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사연을 듣기 전에 대답하는 자는 미련하여 욕을 당하느니라. 무슨 일에 확신을 가진다는 것은 그 일의 성취에 중요한 부분을 차지합니다. 또한 누군가의 약속을 받을 때에도 확신 있는 말투와 태도를 원합니다. 그렇게 하는 것이 불안한 마음에 믿음을 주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한편으로 생각해보면 무슨 말이나 주장을 확신 있게 단정하는 것은 바로 그곳에 자신의 모습과 말을 못 박는 것과 같은 것입니다. 그래서 불안한 세상에서 당장은 든든한 마음이 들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삶의 방향과 위치가 달라지게 되면 못 박힌 그곳 때문에 모든 것이 틀어지게 됩니다. 특별히 자신이 주변에 함께 생활하는 사람들에 대하여 단정짓는 말을 하는 것은 오해와 선입견을 가져오는 가장 대표적인 방법입니다. 오늘 선한 사람이 내일 악해질 수 있고 비록 오늘 악한 사람이라도 내일은 선하게 변화될 수 있는 것이 생명의 특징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날마다 누군가에 대하여 변화의 가능성을 항상 열어두고 있어야 합니다. 내게 상처만 준 사람이라도 그가 어느 날 내미는 손길이 항상 해를 끼치기 위한 악한 손이라는 오해의 단정을 짓지 말아야 합니다. 사람은 누구나 해를 끼쳤던 똑같은 손으로 진심 어린 사랑을 나눌 수 있는 가능성이 있는 은혜의 시대를 살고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우리가 이렇게 열린 마음으로 단정의 함정을 벗어난 지혜로운 삶을 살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주님, 오늘 우리들의 삶에 지혜를 주셔서 예수님처럼 우리도 더불어 사는 모두에게 변화의 가능성을 열어두는 삶을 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